Able to live. Able to love.
쉐보레 더 뉴 말리부 차량을 시승하고 있는데요. 이제 요즘에는 자동주차 모드가 많이 지원을 되고 있는데 이 말리부 차량에서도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시험적으로 요 버튼이거든요. 요 버튼을 누르면 디스플레이에 표시가 됩니다. 표시가 돼서 보시면 이렇게 우측에 평행주차 공간을 찾을 수 있고, 한번 누르면, 아, 이게 닫혀 있는 거예요. 닫히고 한번 눌렀을, 활성화를 시킬 때 터치, 터치가 되니까 직각 주차도 가능하고, 주차가 우측에 있는지 아니면 좌측으로 주차를 하는지, 평행도 좌측 우측에 다 가능합니다. 이게 예전에는 주차 자동차를 처음 지원할 때는 평행 주차만 되던지 아니면은 직각 주차만 됐었는데, 지금은 그 두 가지 다 되면서 주차 방향도 우측 좌측으로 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편의성이 더 뛰어난 거죠. 이게 주차를 이제 좀 어려워하시거나 아니면은 평행 주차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직각보다 평행 주차를 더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여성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썼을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봐서 주차를 잘 하는지, 어느 정도나 제대로 주차 위치를 하고 잘 하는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을 해볼게요. 저는 이제 평행 주차로 해서 가장 많이 주차를 하는 우측 주차로 해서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도로에서 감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차량이, 말리부가 차량을 주차 공간을 계속 감지를 해가지고 차가 들어갈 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주차 공간을 찾았기 때문에 정차 후 R모드로 전환을 하라고 합니다. R모드로 전환하고 핸들이 이제 자동으로 돌아가기 시작을 해요. 이렇게. 그러면은 악셀 페달을 밟을 필요는 없고 브레이크만 그냥 살짝 잡아주면서 잠시 후 이제 천천히 후진하라고 나오거든요. 모니터 보시면 제동할 준비를 하라고 하면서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핸들이 혼자 이제 스티어, 스티어링 휠이 돌아서 제대로 원하는 정방향까지 가서 뒤에 카메라 보이죠? 카메라로 뒤에 차량이 보여요. 보이고 나면은 제동할 준비를 하라고 나오고 이제 경고를 해주죠. 후방 감지기로 제동할 준비를 하세요. 그래서 여기서 앞에 나오면은 다시 전진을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전진하면 전진을 해서 이게 이제 어느 선에서 딱 멈추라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 더 가라고 여기 화살표가 나오고 있네요. 아, 정지까지 나오는군요. 정지하고 완료. P모드로 전환하라고 나오면서 이제 다시 그 주차 모드였던 화면이 없어지고 처음에 있던 화면으로 돌아가는 형태입니다. 지금 핸들 위치는 다시 정 위치로 돌아와 있고, 주차 모드를 눌렀었던 이 상태에서도 다 완료가 됐기 때문에 없어지고 다시 내비게이션의 홈 버튼으로 화면이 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건 비활성화가 되면서 주차가 완료가 되는 거죠. 정말 이게 어찌 보면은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주차가 정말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아주 효율적인 시스템 옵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걸 보시면은 지금 주차하는 시간도 별로 안 걸렸거든요. 주차 찾는 시간하고 주차를 하는 시간하고 거의 비슷해요, 따져보면. 그래서 이게 요새는 많이 안 쓰는 아이템이긴 하지만 그래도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주차 옵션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더블노블티비 이제 쉐보레 말리부 차량의 자동 주차를 알아봤고요. 이, 이 영상이 이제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더블노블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더블노블티비 더 뉴 말리부 자동주차 옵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